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특별한 정보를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소액으로 행복한 부자의 꿈을 실현하는 법입니다. 그 비결은 바로 부동산 경매에 있습니다. 경매는 일반 시장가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하지만 경매는 단순히 낮은 가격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권리 분석, 배당 원리, 그리고 실전 사례를 통해 어떻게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지 배워야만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재테크 경매학원에서는 두 달 코스로 경매에 입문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경매 종합반 과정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과정에서는 경매의 기본과 심화 과정까지 모든 것을 총망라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. 법원 경매를 통한 실전 부동산 재테크 마인드를 시작으로 경매 입찰에서부터 명도까지 쉽게 설명해드립니다. 또한 종합적 권리 분석 및 배당 원리를 공부함으로써 실전 사례 연습으로 낯선 경매에 대한 이해도를 한층 더 높여드립니다. 그리고 기본 과정을 지나 경매를 깊이 있게 알 수 있는 과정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NPL 투자 비법과 유치권, 법정지상권 등 함정권리 투자 비법도 함께 공유합니다. 특히 25년 실무 경험을 공유하며 다양한 사례들 위주의 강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교육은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자격 제한도 없고 평일 야간반 주의회 수업이 진행됩니다. 바쁜 직장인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죠. 게다가 군인과 공무원은 10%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특별 혜택도 가득합니다. 재수강 할인, 부부 할인, 네이버 카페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유익한 강의를 놓치지 마세요. 재테크경매학원에서 여러분의 부자되기 꿈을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바로 3월 개강 신청을 접수하고 두 달 후에는 여러분도 경매로 부동산 실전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 부동산 경매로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